최근 육, 칠 년 사이에 나이와 행복에 관한 그 상관관계를 연구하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어, 많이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더 불행하게 느낄까요? 아니면 더 행복하게 느낄까요? 뻔한 답 같으면 이런 질문을 할 리가 없죠. 눈치가 빠른 사람은 답을 알아챕니다. 예. 참여한 사회학자와 이 심리학자들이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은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십 대, 이십 대에 높이 올라간 행복지수가 이십 대가 지나면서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까지 바닥을 제일 불행해졌다가 이제 오십 대 중반부터는 서서히 서서히 올라가서 이 팔십오 세가 되면 열여덟 살보다 더 행복하답니다. 소망을 가지세요. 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보니까 육십 살부터는 십 년이 지날 때마다 행복지수가 오 퍼센트씩 막 올라가요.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참 궁금하죠. 나이가 들면 체력도 딸리고 마음을 원하는데 몸이 안 따라주고 또 기억력도 사-, 에, 떨어지고 이 의욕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떨어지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더 행복감을 느끼게 될까? 예. 연구 결과는 보니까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긴 인생 동안 겪은 그 고통과 아픔들 때문에 아주 조그마한 것도 행복을 느끼게 되는 그런 마음을 배운다는 거예요. 속도 상해보고 환난도 당해보고 어지러움도 당해보니까 그냥 평온한 거 이것만 해도 행복하다, 감사하다. 아무것도 아닌데 사소한 거에 감사하는 마음을 배우게 된다는 겁니다. 산책하고 그냥 가족들하고 대화하고 그냥 여유가 있는데 그것만, 그 조그마한 사소한 삶의 사소한 것들이 나이가 들면 젊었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다가 이게 감사하게 되고 그 감사하다 보니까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보니까 정원 가꾸기 또는 동네 산책하기에서 얻는 그 행복감이 해외여행 갔다 온 행복감하고 비슷해진답니다. 젊어서부터 그런 사람이 있으면 <laughs> 평생을 행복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행복한 삶, 행복은 감사의 마음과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건강하고 가족이 있고 내가 할 일이 있고 이게 당연하다 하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서 감사하다 라고 생각할 때 그것이 감사하게 느껴지면 내 마음에 행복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보다 훨씬 더 행복한 사람입니다. 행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 삶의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작은 것도 내 삶에 하나님이 채워주신 은혜다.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감사하지 않는 것도 우리들은 이렇게 추수감사절에 한 해 돌아보면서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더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믿습니까? 네. 근데 별로 행복하신 얼굴이 아니시네요. <laughs> 오늘 감사를 좀 많이 하셔야 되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이 지나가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나병 환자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가까이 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멀리서 예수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가까이는 못 가고 그 예수님이 그들을 딱 보고 가서 너희 몸을 제사장들에게 보여라. 다짜고짜 한마디 하셨어요. 근데 이것은 좀 이상한 말입니다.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에 갈 때는 다 나았다고 생각했을 때 자기가 열심히 노력하고 맛있는 거 먹고 막 간절히 기도해서 나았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 제사장에 가서 approve 받는 거예요. 그 제사장이 오케이 하면 그때부터 정상인들하고 가족들하고 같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치료도 하지 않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다짜고짜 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명이 예, 어쨌든 그 말 듣고 갔어요. 가는 중에 이 모두 다 깨끗함을 받은지라. 열 명이 다 깨끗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한 사람만 다시 예수님께 돌아와 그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였더라. 엎드려 감사했다는 것은 예배했다고 하는 것이죠. 예배하며 감사했습니다. 예수님이시여, 당신께서 나를 치료하셨습니다. 인정해드린 거예요. 예수님 그 말씀, 그, 그의, 그의 예배와 감사를 받으시고 하시는 말씀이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아홉이 다 어디 갔느냐? 한 사람 이 이방인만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일어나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께 은혜 받으면 당연히 감사해야 되는데 그냥 은혜 받고 그냥 그것으로 감사 없이 그냥 지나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로 열심히 해서 하나님 이걸 해결해 주세요. 기도해서 기도 응답이 됐는데 그리고는 땡이야. 그랬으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하셨군요 라고, 감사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햇빛은 받으면서도 해를 쳐다보지 않듯이 하나님의 은혜만 받고 그 은혜에 감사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감사하는 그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감사하고 믿음이 무슨 관계입니까? 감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감사. 감사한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다. 이것은 거저 일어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 하셨다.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감사하는 자가 하나님을, 주님을 믿는 자입니다. 그가 바로 구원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감사하는 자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삶에서 알아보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자예요. 믿는 자, 우리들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자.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자입니다. 예, 감사하는 자가 행복한 자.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늘 감사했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보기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감사해야 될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 감사해야 돼요. 세상에는 아직도 하나님이 계신지 예수님의 십자가와 나가 무슨 상관인지 전혀 관계없이 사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 십자가 은혜 받아서 죄 회개하고 하나님 자녀로 거듭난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거듭났기 때문에 죄 사함 받고 성령을 받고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영적인 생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어두움의 죄 가운데 종노릇 한 데서 이제 빛의 나라로 우리 주님이 다스리는 삶으로 들어간, 빛의 나라로 들어간 우리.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건 뭡니까? 이 땅을 믿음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이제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우리를 들어오게 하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일 장에 보면 하나님, 아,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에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영적인 삶, 우리 영적인 생명, 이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인 우리가 받은 축복 외에도 우리는 일상의 삶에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돼요. 특별히 안 믿는 사람들은 영적인 생명이 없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가을에 단풍이 지는 이 아름다운 세상에 살면서도 또 우리 삶에 하나님 주신 즐거움이 가득한데도 영적인 생명이 없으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면 감사하지를 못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세요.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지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이 유지될 수 있도록 모든 생태계를 다 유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감사하지 않는 것 자체가 죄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 영적인 축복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거듭나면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보입니다. 단지 나를 구원하신, 구원하신 영적인 은혜뿐만이 아니라 내 삶에 그동안 당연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 삶의 일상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가을 단풍으로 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름다운 하늘을 봐도 감사하고 구름을 봐도 감사하고 칼라풀한 나뭇잎을 봐도 감사하고 내게 건강 주시고 호흡 주시고 생명 주시고 우리 다 일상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면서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렇게 앞에 빨간 사과를 보시는데 빨간색이 어디 있습니까? 빨간색이 사과 속에 있습니까? 빨간색은 아무리 사과를 쪼개고 쪼개도 없어요. 도대체 우리가 이 칼라를 어떻게 보는 겁니까? 이 칼라와 색깔은 물체 자체에 없습니다.
햇빛을 받아서 그 햇빛이 바닥이 눈에 들어올 때 내 눈에 있는 시신경이 여러 가지 예, 이 팔을 색깔로 인식하는 거예요. 내가 사과 안에는 빨간색이 없어요. 바나나 안에는 노란색이 없습니다. 단지 그것이 빛을 받아 들어오는 그 팔을 내가 노란색으로 빨간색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색깔을 볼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믿습니까? 왜요? 행복하라. 즐겨라. 여러분, 아름다운 피아노 소리와 악기 소리를 듣는데 그 악기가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악기는 공기만 치는 거예요. 매질, 매질이 돼서 공기의 음파가 귀에 들어오면 귀는 각각의 다른 음파를 이런 소리로 저런 소리로 듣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공기가 없으니까 소리가 안 들리죠. 소리라는 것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청각신경에 이런 음파는 이런 소리로, 이런 소리는 피아노 소리로, 폭포 소리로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왜요? 행복하라고, 즐겨라고. 맛있는 음식을 먹습니다. 아, 얼마나 에, 우리 믿는 사람은 먹을 때도 감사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감사해야 되죠. 우리가 어떻게 맛을 봅니까? 맛은 물체 안에 그냥 있는 거라고? 아니에요. 물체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그 안에는 맛이 없습니다. 맛은 우리 혓바닥에 있습니다. 그 물질이 우리 혀에 감각에 부딪힐 때 혀에 그 감각세포가 달게 짜게 또 쓰게 시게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맛을 볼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믿습니까? 왜요? 행복하라고, 즐겨라고. 우리가 보는 거, 듣는 거, 맛보는 거, 걷는 거, 내 심장이 알아서 뛰어주는 거, 여러분 다 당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영의 눈으로 믿음으로 보시고 감사하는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해야 마땅한 것이고 이것이 감사가 없는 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의 눈을 떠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순간순간을 감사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그 자체가 감사하고 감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순간순간 감사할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 믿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자, 보고 감사하는 자, 감사해서 행복한 자. 믿습니까? 우리 삶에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이제 영적인 생명을 얻어서 나를 구원하신 새 생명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행복하죠. 또 우리 육체의 삶에 주신 것들, 그 믿기 전에는 몰랐는데 이것이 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구나 하고 깨달으면서 사소한 삶의 일상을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니까 행복하죠. 그렇게 우리는 늘 행복하고 늘 감사해서 늘 행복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행복할 수가, 행복하지가 않아요. 왜? 늘 감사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 삶은 실제 힘들고 고통스럽고 염려되고 근심되고 하는 일이 많아서 차마 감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해야 감사할 텐데 현재 내 처지를 보니까 아직 주님의 은혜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됐습니다. 내가 아직 이것이 염려스럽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안 왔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 삶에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데 아직 내가 그것을 받지 못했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이미 받은 영적인 은혜, 육적인 은혜, 받은 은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받지 않는 은혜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놀라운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입니다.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대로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대로 내게 은혜 주실 것이다 라고 믿고 감사하는 거예요. 내 처지가 현재 그렇지 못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붙잡고 말씀의 약속을, 약속이 이루어질 그 은혜, 약속대로 하실 그 은혜를 믿음으로 현재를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바울이 무엇을 감사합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사람 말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 거예요. 그것을 바울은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감사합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받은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했습니다.
그것이 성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아무 힘든 일이 있어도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나는 그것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내가 받고 믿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킬 것이다 말씀하셨다. 그것을 믿을 때에 내 안에 내 현실은 그렇지 못할지라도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으로 인해서 그 믿음으로 인해서 미리 받을 은혜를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도 환난 중에도 힘들어도 염려 근심 속에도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바울이 감옥에서 감사했듯이. 저도 이렇게 벌써 이제 우리 교회 칠 년째 이제 목회하고 있는데 이렇게 얼마나 감사의 제목이 많습니까? 근데 이 약한 인간인지라 뭐 모르겠어요. 이것이 욕심인지 교회가 하, 이게 부흥돼야 되는데 더 부흥해야 되는데 사람들도 더 많이 성장해야 되는데 더 많은 일꾼과 헌신자들이 나와야 되는데 이 제 능력의 한계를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감사가 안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하, 어쩌면 좋습니까? <laughs> 이 마음이 예, 무거워지면서 또 안타까워지면서 불평이, 감사가 안 나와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한 번은 또 하나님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골로새서 일 장 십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어, 갑자기 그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머리시구나. 내가 머리가 아니구나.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구나. 그분이 모든 처지를 다 아시는구나. 예수님이 나보다 더 고민하시고 예수님이 다 해결책을 다 아시고 나는 예수님이 머리심으로 그분이 하라는 대로 잘 듣고 하면 되는구나. 말씀이 제 마음에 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니까 주님이 머리시다 하는 것을 붙잡으니까 소망이 생겼어요. 마음에 평안이 왔습니다. 힘이 왔습니다. 주님은 하실 수 있다. 내가 할 수 없으나 주님은 답을 알고 계시다. 그 말씀을 붙잡을 때 마침내 주님께서 하실 것으로 인해 내가 감사가 감사합니다, 주님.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염려 근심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감사할 수가 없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시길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 근심이 있습니까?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에서 무엇을 제안합니까? 여러분들이 그 염려 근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염려 근심을 잊어버리라, 무시하라, 그게 아니고 그 염려 근심을 싸가지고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평강으로 너의 마음을 지켜주신다. 믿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셔야 돼요. 믿으셔야 염려 근심 가지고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이 염려 근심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 마음을 지키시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그 내 마음을 지키실 때, 평안할 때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평안이 없으면 감사할 수가 없어요. 염려 근심 속에서 감사라니 이게 웬일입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행복한 사람. 왜 내가 이 고통 가운데 있는지 알 수가 없어서 감사할 수가 없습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지금 내가 왜 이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왜 이 고통이 이렇게 오래 가는지, 도대체 무슨 의미, 무슨 목적이 있는지 알 수 없을지라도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있어서는 모든 일이 다 핏 투게더, 합력해서 그 사람의 goodness, 선을 이룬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에서, 마음의 고통 가운데에서도 감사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 현재로는 마음이 어렵고 괴롭고 힘들지만 이 모든 일들이 다 연합해서 나에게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이 말씀, 나에게 베푸실 그 은혜를 미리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감사하게 될 때, 여러분, 우리는 이해 안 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성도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 영적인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적인 눈을 떠 일상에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순간순간 감사할 수 있는 행복한 사람, 믿는 사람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의 어려운 처지에 빠져 힘들 때에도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사람, 그러므로 그 약속이 내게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내게 주실 은혜를 미리 감사할 수 있는 행복한 사람.
늘 우리 영에 감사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